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 최기자입니다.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세계 각국에서 마스크, 손세정제는 물론 휴지, 물 등 사재기가 난무하고 폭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얼마 전 보도된 미국 방송에서 한국의 영상이 방송되자 세계인들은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계 전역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공포에 떨고 있는 시민들의 행동 중 홍콩에서 시작된 이 화장지 사재기 현상은 일본, 미국, 호주를 넘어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마트를 돌아다니며 생필품을 사기 위해 안간힘을 펼치고 있는 것인데요. 가짜뉴스에서 시작된 일로 각 정부가 골치 아픈 상황을 진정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다 보니 미국의 방송 ABC 뉴스에서 한국의 영상이 방송되자 세계인들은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방송된 영상에는 코로나십구로 자가격리 중인 시민들을 위해 마련한 식료품 상자를 한국의 청년 자원봉사자들이 배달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ABC 뉴스는 약 구만 원 정도의 음식이 담긴 박스가 자가격리자에게 배달되는데 소고기 국물, 닭고기 습, 포도주스 등 일회용 먹거리 즉석 식품들뿐 아니라 쌀은 물론 배와 사과 등 과일과 고구마, 일회용 먹거리 등 지역 특산품이 같이 배달되고 있다고 합니다. 비용은 경기도가 부담한다며 천오백 개에서 이천 개 상자가 배달되며 같은 방식으로 대구 지역에는 일만 오천 개 상자를 배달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내용의 영상을 본 해외 네티즌들은 우린 저 나라에 끝내주는 사람들로부터 배울 게 참 많습니다. 존경합니다, 한국. 난 한국인이었으면 좋겠다. 멋진 나라. 끝내주는 사람들. 영상이 제 마음을 울리네요. 눈물이 납니다. 인류애가 최고죠. 멋져요, 멋져, 멋지다고요. 잘했어요. 한국인들은 친절하고 따뜻한 사람들이에요. 놀랍도록 좋은 사람들 존경합니다. 등의 한국인들의 마음을 칭찬하는 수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한국에 직접 와 대구 상황을 촬영해 방송한 기자 또한 한국의 상황에 놀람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대구에서 촬영한 에이비씨 기자는 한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의 진원지인 대구에 대해 여기에는 공황이 없다. 이 도시에 있는 수백 명의 감염된 환자들의 주거와 치료에 반대하는 폭동도 없다. 대신에 냉담하고 조용한 상황이다라며 한국의 차분한 분위기를 설명했습니다. 이 도시는 특별관리구역으로 선언되었지만 완전히 폐쇄된 것은 아니다. 사람들은 강아지 산책을 시키거나 식료품을 사러 나갈 수 있다고 말하며 에이비씨 기자는 내가 대화해본 한국인들의 인상을 보면 한국 정부가 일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고 말했습니다. 폭동이 일어나고 있는 해외와 달리 차분한 정부의 지침을 따르고 있는 한국인들을 보면 이 어려운 상황도 금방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의 대응 지침, 이와 관련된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코로나 관련 급등 종목이 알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